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 또 이제 어제에 이어서 한국경찰 역사 문제거든요. 임시정부와 미군정기 경찰에 대한 설명이다. 어제 했던 문제에도 이제 미군정 거기 어, 임시정부 경찰 지문이 하나 들어가 있었는데 하나씩 봅시다. 상해 천구백십구 년도 사월달 상해 임시정부 경찰을 운영 위해서 당연히 이제 정부를 만들었으니까 경찰을 예산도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실제로 경찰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들한테 월급도 지급합니다. 계급별로 소정의 월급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 그 다음에 임시정부 요인 중에 경무국 경호원 및 의경대원으로 활동하면서 자, 여기 있는 식산은행과 동양척식회사 폭탄 투척했던 거 누굽니까? 나석주 의사시죠. 나석주. 김용원 열사는 여러분들, 김용원 열사는 자, 우리가 상해 임시정부의 초대 경무국장님이 김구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이 대, 이 대 경무국장님이 김용원 열사잖아요. 그분입니다. 그분. 이거는 나석주 열사. 그 다음에 자 보세요. 미군정 시작돼 여기 봅시다. 천구백사십오 년도 오 년도 시월 이십일일 날 경찰의 날이죠. 이때 이때 미구, 미군정, 미군정에, 미군정에 국방사령부라는 밑에, 밑에다가 여기다가 경무국이라는 걸 설치합니다. 이 경무국이 경찰의 최고기관이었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경찰은 국방사령부 밑에 넣는다고요. 그러다가 자 사십육 년도에 국방사령부하고 대등하게, 대등하게 경무국을 승격시킵니다. 뭘로 승격시킵니까? 경무부로 승격을 시킵니다. 됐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얘가 얘가 이렇게 하다가 천구백사십팔 년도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 정부가 이때 수립되는 거잖아요. 여기는 미군정이고. 근데 이때 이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어떻게 이 경무부가, 경무부가 내무부 있죠. 내무부의 치안국으로 이렇게 격하돼 버립니다. 이렇게 격하된 건 미군정이라고요. 정부 수립대라고요. 정부 수립대입니다. 자, 문제 가볼게요. 미군정이 시작되면서 경무부가 내무부의 치안국 격하 이렇게 된 것은 미군정 시작되면서가 아니고 뭐라고요? 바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돼 잘못됐습니다. 그리고요, 정보과가 신설되고 여경제도 신설되는 것도 미군정 맞죠? 천구백사십육 년도니까 맞습니다. 뒷반대 앞부분 때문에 X입니다.
그 다음에 미군정기인 천구백사십오 년에 정치범 처벌, 우리가 이런 얘기했죠. 일제시대 악법들이 미군정 시기 때 다 폐지가 되잖아요. 폐지가 되는데 폐지 순서가 정치예보였죠. 정치예는 사십팔 년도 팔월 달이고 보가 사십팔 년도 사월 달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아, 폐지된 건 보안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부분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광복 이후에 신규 경찰을 대거 채용하는 과정에서 이제 일제 출신들 있죠. 일제 친일파들이 다시 들어옵니다. 경찰에. 그리고 독립운동가 출신들도 경찰에 채용되죠. 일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앞부분하고 좀 중복돼 있네요. 자, 경찰은 수사, 기소는 검사 체제가 도입되는 미군정 시기 때, 그죠? 이렇게 해서 이건 맞는 지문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정리해 본다면 월급도 지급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석주 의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무부 치안국으로 격하된 건 천구백사십팔 년도 대한민국 정부 수립되면서 이렇게 되지 미군정이 아니다. 그리고 보안법이 이리 가야 되고 얘가 이리 와야 됩니다. 보안법이 가장 늦게 폐지됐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맞다. 이렇게 되겠죠. 위에 네 개가 잘못됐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국경찰 역사 문제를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저 제가 또 넣기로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뭐 행정법 이렇게 해가지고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번 한 주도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여러분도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